그 사실 지난 이천십이 년 대선 전에 한번 티비조선에 나와서 박근혜 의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래서 뭐 화려한 생일잔치 기다리는 철부지 처녀 같다고 그랬는데,
예. 예. 그게 뭐 신문에 크게 나고 다른 방송에도 많이 회자가 됐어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저 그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너무 준비가 없이 대통령이 되신 것 같고, 또 주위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의 그 실상은 잘 알았을 텐데도 자기들의 그 권력이라고 그럴까 또는 저 이권을 챙기고 유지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밀은 것 같아서 참으로 아, 안타까웠습니다.
음. 저는 그 박근혜 대통령이 한나라당의 대표 시절로 있을 때 이 몇 가지 실망한 점은요. 이 육일오 공동선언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한다는 얘기를 일곱 번이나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전혀 비판적인 그 이 의견을 한 번도 안 보였고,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가 그 실망했던 것은 이 세종시 문제였습니다.
네.
그리고 내가 우리 정 총리님을 이 신뢰하는 것은 세종시 문제였고요. 이 공주가 고향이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 공주가 고향인데도 세종시에 수정안 내고 하면서 고향 사람들에게 많은 질타를 받았죠.
네, 그때 사실 저 세종시는 연기군, 뭐 조치원시, 또 공주 일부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근데 그때 저 저희 고향 사람들이 <laughs> 저보고 그 세종시 원안, 다시 말해서 행정부가 세종시로 옮겨가는 것에 대해서 찬성 않는다고 매향노라고 막 <laughs> 했죠.
예. <laughs> 매향노.
그렇지만 저 아까 카리스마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음, 일생 살아오면서 no라고 할 때는 뭐 언제든지 no라고 했습니다.
<laughs> 예. 예. 그때 버스 타고 가는데 달걀도 얻어맞고 했지 않습니까?
<laughs> 그렇습니까?
<laughs>
제가 세종시를 한 열여섯 번 찾아갔었는데 거기 가서 사실은 당시 연기 군수님한테 아우 정말 저를 죽일 것 같은 저 이 행동이 나오는 것도 봤고, 또 그 연기 군 의원들한테도 여러 가지 모욕적인 말씀을 들었습니다만, 저는 막 그 정말로 그 원하는 하면 안 된다.
예. 음.
행정부에 반이 가는 게 다 가면 또 몰라도 반이 가는 게 문제가 되냐는 생각을 했었고, 또 저는
예. 맞습니다. 대통령부터 다 가면 또, 또 모르겠죠.
그게 제일 좋죠.
예.
네, 사실 또 어, 그게 제 고향입니다. 그래서 고향을 <laughs> 잘 만들어야 되는데 행정부의 일부만 간다고 하면 그냥 음식점하고 인쇄소만 생기지 뭐가 되겠냐. 그래서 저는 그 도시를, 세종시를 그 기업도시, 교육도시, 문화도시, 과학도시로 만들려고 무지하게 했었습니다.
예. 예. 그리고 대학도 유치하려고 그랬고, 기업도 이렇게 예, 섭외를 해서 예, 유치하려고 했고, 예.
<laughs> 그러면 제가 네, 삼성, 롯데, 한화, 웅진 이 네 그룹에서 사조 오천억 원의 투자를 하겠다고 엠오유까지 맺었어요.
예.
그런데 그게 안 돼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
그런데도 그게